콜라보레이션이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우리말로 협업인 이 단어는 다른 브랜드나 인물, 단체와 같이 무언가를 생산하거나 만드는 행위를 뜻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신용카드 브랜드도 이런 콜라보레이션을 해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출신의 신용카드 브랜드 비자입니다. 1958년에 탄생한 이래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학생들의 체크카드에도 어른들의 신용카드에도 새겨진 이 브랜드, 도대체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재미있는 사실들이 숨어 있을까요? 1958년 미국의 거대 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뱅크 아메리카드라는 신용카드를 내놓았는데 이 카드가 훗날 우리가 아는 비자가 되었습니다. 지금이야 흔하지만 당시에는 현금이 없어도 물건을 살 수 있는 신용카드가 삼성페이만큼이나 혁신적이었죠. 덕분에 뱅크 아메리카드의 인기는 하늘을 치솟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처음 이 카드를 캘리포니아 지역에서만 내놓았는데 당시에는 지금처럼 전산이 발달하지 않아 다른 지역에서는 관리하기 어려웠기 때문이었죠. 고민 끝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다른 은행들과 연합체를 형성해 다른 지역에서도 이 신용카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협업 덕분에 뱅크 아메리카드는 미국 전역에서 서비스되기 시작했고 1976년 비자라는 브랜드로 바뀝니다. 왜 비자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이 세상에 어느 언어로 말해도 똑같이 발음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 단어를 선택했다고 하네요. 지금의 규모만 보면 확실히 전 세계 사람들이 발음하기 편하게 한 것이 옳은 선택이었네요. 비자 로고는 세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마치 코카콜라나 애플처럼 말이죠. 몇 번의 변화를 거치긴 했지만 여전히 비자 로고는 그 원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존 로고를 보면 황금색과 푸른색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는 비자가 시작된 캘리포니아의 푸른 하늘과 황금빛 땅을 상징한 것이죠. 누구나 비자 로고가 새겨진 카드 하나 정도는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널리 보급되어 있고 세계 어딜 가도 비자 카드로 결제할 수 있죠. 현금을 들고 다니지 않으려는 소비자들은 어디서나 결제할 수 있는 비자의 카드를 선택합니다. 비자는 거래를 중개하는 역할의 결제 네트워크 회사로 그 소임을 다하고 있죠. 우리가 마트에서 과일을 살 때 카드로 결제하면 비자는 그 결제를 처리하고 돈을 마트 주인에게 주는 역할을 맡습니다. 비자는 이 과정을 매우 빨리 처리하기 때문에 우리는 마트 주인에게 돈을 바로 준다고 생각할 정도죠. 대신 비자는 일정 퍼센트의 수수료를 상점에서 챙겨갑니다. 안전하게 그리고 빠르게 거래를 도와주는 대가로 말이죠. 비자는 신용카드 브랜드 중에서 한동안 세계 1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신용카드 회사들 간 순위는 발급된 카드의 수와 그 카드로 이루어진 거래 건수로 측정된다고 하는데 2015년에는 중국의 유니온페이, 즉 은련페이에게 1위 자리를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2020년 4월 기준으로 마스터카드에게 1위 자리를 내주었죠. 물론 비자가 여전히 미국에서는 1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분발해야 하지 않을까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비자가 미국 브랜드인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 역사가 미국에서부터 시작되었지만 워낙 규모가 큰 다국적 기업이다 보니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이죠. 여러분의 비자카드에 와이파이 로고가 있다면 카드를 꽂지 않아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contactless라고 불리는 이 기술은 단말기에 가져다 대기만 해도 결제가 됩니다. 비자는 자신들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협업에 많은 공을 들여왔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올림픽을 통한 스포츠 마케팅이죠. 비자는 1986년부터 올림픽 공식 스폰서였고 현재까지 그 명맥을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올림픽 경기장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결제는 비자카드로만 이루어진다는 사실이 놀라운데요. 올림픽의 주최인 IOC와의 계약을 통해 2032년까지 올림픽 스폰서를 맡게 되었으니 한동안은 이걸로 계속 이익을 낼 수 있겠네요. 카드에 따라 다르지만 비자카드 뒷면에 비둘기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탑골공원 비둘기가 도대체 카드에는 왜 새겨진 걸까요? 이 비둘기 홀로그램은 카드 복제를 막기 위해 도입된 시스템입니다. 1978년 한 디자이너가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와 비자의 이미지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로고로 사용할 것을 제안했고 비자에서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이 로고를 만들기 위해 진짜 비둘기가 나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스케치한 후 로고로 바꿨죠. 지금까지 체크카드와 선불카드, 신용카드 등 가리지 않고 찍어냈던 비자였지만 시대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기술이 발달하면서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같은 모바일 결제 서비스가 등장했고 비자도 Tap to Pay라는 결제 방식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앞에서 이야기했던 와이파이와 비슷한 로고 이야기죠. 국내에서도 서비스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contactless 결제 방식을 모르는 사람이 많아 흔하게 찾아보긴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가는 비자, 과거 그리고 현재처럼 미래에도 계속 세계 결제 및 신용카드 시장에서 잘 나갈 수 있을까요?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세계 어디에서나 쓸 수 있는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유심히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잘 보면 두 개의 원형 로고가 그려져 있는 카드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 출신의 마스터카드인데요. 비자 그리고 아멕스와 함께 세계 최고의 신용카드 및 결제 네트워크 회사 중 하나로 1966년 설립된 이후 현재까지도 전 세계 금융기관, 기업, 카드회사 및 가맹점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오고 있죠. 과연 마스터카드에는 어떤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이 숨어 있을까요? 1966년 미국의 은행들이 한데 뭉치게 됩니다. 웰스 파고 등을 포함한 17개 미국 은행이 모여 인터뱅크라는 연합을 결성하게 되죠. 1950년 미국에서 최초의 신용카드인 다이너스 클럽이 등장한 이후 신용카드 사업의 가능성을 확인했던 캘리포니아의 은행들은 신용카드를 발급하기 위해 인터뱅크를 설립했던 것입니다. 설립 이후 이들은 처음으로 마스터차지라는 카드를 발급하게 되고 이 인터뱅크는 이후 1979년 마스터카드로 이름이 바뀌게 되었죠.
물론 인터뱅크가 미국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카드를 출시하긴 했지만 해외의 고객들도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 결제하고자 하는 미국 고객들도 신경 써야 했죠. 그래서 인터뱅크는 1968년 유럽 시장 공략을 위해 스웨덴의 신용카드 회사였던 유로카드와 전략적인 제휴를 하게 됩니다. 이후 1972년에는 영국의 액세스사와도 동맹관계를 구축했고 덕분에 지금은 해외 어디에서나 마스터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카드는 지금까지 몇 가지 기록들을 세워왔는데요. 그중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만한 것은 1938년에 카드에 최초로 레이저 홀로그램을 도입한 것입니다. 카드 위조 방지 목적으로 도입된 이 홀로그램은 현재에도 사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1988년에는 중국과 소련에도 신용카드를 발매했는데요. 화해무드가 조성되는 분위기였다고는 하지만 냉전 시기 공산권 국가에도 진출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마스터카드 대단하네요. 2018년 4분기 미국 시장 기준 신용카드 브랜드 시장 점유율 1위는 비자, 2위는 마스터카드, 3위는 아멕스입니다. 그렇다면 마스터카드는 과연 어떻게 돈을 벌까요? 여러분이 만약 마스터카드 로고가 새겨진 카드를 쓴다면 결제 금액의 일정 퍼센테이지는 마스터카드에게 가게 됩니다. 이 방식이 마스터카드라는 회사 수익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죠. 우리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를 해외에서 사용하려면 해외 가맹점들과 우리의 카드를 연결해주는 회사가 필요한데 그 중개자 역할을 해주는 것이 비자나 마스터카드입니다. 사실 이 두 브랜드 정도면 세계 웬만한 곳은 큰 불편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이외에도 다양한 수익들이 있는데 그중 기타 수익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카드 관련 서비스 말고 사기 방지 서비스, 리워드 프로그램, 데이터 분석 등으로 버는 돈이라고 하는데요. 이 서비스로만 한화로 매년 8,500억 원 정도를 번다고 합니다. 아마 체크카드에 있는 마에스트로라는 로고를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마스터카드 짝퉁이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사실 이 마에스트로는 마스터카드의 자회사 브랜드로 체크카드에만 들어갑니다. 이외에도 전세계 은행 간 ATM 네트워크로 1986년부터 시작된 시러스 등도 마스터카드의 자회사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마스터카드의 로고 언제부턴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이름이 써져 있는 로고였는데 2016년 로고가 더 심플하게 변화했고 2019년에는 마스터카드라는 brand name이 아예 사라져버렸죠. 왜일까요? 로고를 바꿔서 과거 마스터카드라는 이름이 가진 신용카드 결제에 국한된 이미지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는 것이 가장 큰 이유일 겁니다. 신용카드뿐만 아니라 디지털 지불 사업 분야의 대표 브랜드로 거듭나려고 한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암호화폐인데요. 마스터카드는 암호화폐 관련 특허도 확보하고 암호화폐 결제 속도 향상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2010년대 들어 마스터카드는 성공적인 인수합병을 통해 사업을 개편했고 회사를 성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신용카드 결제만을 담당하는 회사에서 벗어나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분석, 디지털 보안, 인공지능을 담당하는 회사들을 각각 인수하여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킨 것이 성장의 핵심 원인이었다고 할 수 있죠. 이 서비스들이 합쳐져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완전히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전세계 210여 개국에서 서비스되는 마스터카드, 미국에서만 200만 개가 넘는 신용카드 및 체크카드에 마스터카드의 로고가 찍혀서 나옵니다. 또한 신용카드뿐만 아니라 디지털 결제까지 담당해오면서 매년 3조 달러가 넘는 규모의 결제를 진행하고 있죠. 과연 앞으로 마스터카드는 어떻게 될까요? 성공적으로 디지털 페이 시대에 안착하면서 2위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럭셔리하면 떠오르는 것은 좋은 자동차, 좋은 옷, 좋은 호텔일 겁니다. 그런데 신용카드에도 럭셔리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바로 미국 출신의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컴퍼니 아멕스 이야기입니다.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둔 이 금융회사는 1850년 처음 창립되었으며 현재는 여행 관련 서비스와 상류층을 위한 럭셔리 카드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지요. 과연 아멕스에는 어떤 재미있는 사실과 역사가 숨어 있을까요? 마스터카드와 비자, 아멕스의 공통점은? 바로 회사의 시작이 은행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1850년 미국의 유명 은행인 웰스파고의 창립자들이 아멕스를 만들었죠. 당시 헨리 웰스, 윌리엄 파고, 존 워런 버터필드 세 남자가 각자의 회사를 합병해 상품이나 귀중품을 운반하는 화물운송회사를 차린 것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시작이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아멕스 하면 떠올리는 것은 파란 박스 로고 혹은 센츄리언 로고입니다. 그런데 창립 당시 아멕스의 로고는 박스 위에 개가 올라가 있는 로고였죠. 개와 아멕스라니 뭔가 연관이 잘 지어지지 않네요. 우리에게는 신용카드 회사로 잘 알려져 있지만 아멕스가 신용카드 회사가 된 것은 창립 후 한참 지난 시기인 1958년입니다. 그러면 그동안 아멕스는 도대체 뭘 했던 걸까요? 원래 운송업이 주사업이었던 아멕스는 미국의 골드러시 시기부터 우편 사업에도 뛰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서부와 동부를 연결해주는 우편 사업이 급속도로 성장할 것이라고 보았기 때문이었죠. 당시 돈을 송금하는 방식은 우편이 유일했고, 그래서 우편 사업을 담당하던 아멕스는 더불어 금융 업무도 담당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아멕스는 1891년에는 여행자 수표를 내놓으면서 금융회사로 성장했고, 현재에는 여행 서비스나 신용카드 등 금융과 보험까지 폭넓은 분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1920년대 미국의 경제대공황 시기는 최악의 시기였습니다. 대부분의 은행과 기업들이 파산하고 많은 예금주들이 예금을 잃어버리게 되는 등 경제 파탄이 심각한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절대 문을 닫지 않고 여행자 수표를 환전해주는 등 신뢰를 쌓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무슨 일이 있어도 지불은 실행된다는 고객과의 약속은 늘 지켜졌고, 아멕스는 신뢰를 쌓으며 최고의 신용카드 브랜드라는 이미지를 굳혀가게 됩니다. 원래 과거의 신용카드들은 카드보드지나 셀룰로이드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날과 같은 플라스틱 신용카드를 처음 도입한 것이 바로 아멕스였죠.
신용카드 회사의 순위는 발급된 카드의 수와 그 카드로 발생한 거래 건수로 측정됩니다. 그렇다면 아멕스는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발급받았고 사용할까요? 2019년 기준으로 1억 1,440만 개의 아멕스 카드가 지구상에 존재하며 카드 하나당 평균 19,972달러 정도의 금액이 결제됩니다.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비자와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멕스는 여행 관련 서비스와 특유의 럭셔리함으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중문화에서도 아멕스는 그 사람의 높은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신용카드로 잘 알려져 있지요. 그렇다면 도대체 아멕스의 신용카드는 어떤 것이 있으며 뭐가 그렇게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걸까요? 다양한 아멕스 카드 중에서 우리가 아멕스 하면 떠올리는 카드들은 바로 센츄리온이라 불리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들은 고대 로마 군대의 지휘관이었던 센츄리온, 즉 백부장이 카드 중앙에 그려져 있고 등급에 따라 그린, 골드, 플래티넘, 블랙으로 구분됩니다. 아멕스 블랙의 경우 재력이 넘쳐나는 VVIP들만 사용할 수 있는 카드로 유명하죠. 아멕스의 초대를 받아야만 이용 가능하며 일정 수준 이상의 자산을 보유해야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카드들은 그 정도까진 필요 없죠. 앞에서 아멕스가 다양한 분야에 발을 걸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멕스에서 잡지도 출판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트래블 레저, 푸드 앤 와인, 디파처, 블랙잉크 등의 잡지를 출판하는데 대부분 여행이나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과 관련된 잡지들입니다. 아멕스와 아주 잘 어울리는 잡지들인 것 같네요. 아멕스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컨설팅 업체 인터브랜드에서 2019년 선정한 베스트 글로벌 브랜드에서 아멕스는 당당하게 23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스터카드나 비자에 비해 규모는 작은 편이지만 브랜드 가치는 훨씬 높은 것으로 측정된 것이죠. 워렌 버핏도 아멕스의 최대 주주 중 하나인데 그만큼 아멕스가 가진 이미지와 힘이 거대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아멕스는 더 높이 그리고 더 멀리 뻗어나가게 될 겁니다. 중국에서는 아쉽게도 모든 지역에서 비자나 마스터카드, 아멕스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알리페이와 위챗페이 그리고 이것만큼은 중국 내에서 만사형통이죠. 바로 중국 출신의 결제 시스템 브랜드 유니온페이 혹은 은련인데요. 2002년 설립되어 짧은 역사를 유지해왔지만 놀랍게도 2015년 전통의 강호 비자를 제치고 전세계 신용카드 거래 횟수 1위를 차지했고 2023년에는 거래액마저 따라잡은 은련카드. 과연 이 브랜드의 숨은 이야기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공산주의 국가였던 중국은 냉전이 끝나감과 동시에 자본주의를 도입하고 경제를 개방했습니다. 그러면서 서구의 금융 시스템과 함께 따라 들어온 것이 바로 신용카드죠. 하지만 당시 중국은 신용카드를 도입할 만큼 표준이라고 불리는 여건이 도입되어 있지 않았고 넓은 땅덩어리를 자랑하는 나라답게 수많은 신용카드들이 통일되지 않은 규격으로 찍혀져 나왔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이를 통일하기 위해 신용카드와 관련된 국가표준을 정해두었고 이 규격에 맞춰 중국 인민은행을 중심으로 한 은행들이 2002년 손을 잡고 유니온페이라는 결제 시스템을 만들게 됩니다.
미국 출신의 비자와 마스터카드, 아멕스는 매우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고 미국을 포함한 서구권 국가에서 매우 널리 사용되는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2023년 기준 유니온페이가 이들을 앞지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미 2015년에 전세계 카드 발급률이 1위였고 2023년에는 체크카드 시장에서 비자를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걸까요? 정답은 바로 중국의 인구 덕분입니다. 유니온페이는 중국 내에서 매우 흔하게 사용되는 브랜드인데요. 2023년 기준 중국 인구는 14억 명이 넘는 어마어마한 수를 자랑하는데 이 인구의 반만 유니온페이 카드를 발급받아도 다른 회사들은 가뿐히 앞지르고도 남습니다. 역시 인해 전술은 못 이기네요. 한국에서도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장소의 가게들은 입구에 유니온페이 로고가 붙어있는 걸 쉽게 볼 수 있고 중국인들이 많이 오는 유럽의 관광지에서도 유니온페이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정작 2015년 유니온페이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카드 결제 시스템 브랜드가 되었을 때 중국 외부에서 이루어진 결제는 전체 금액의 0.5%에 불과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건 바로 독점 덕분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하나의 기업이 한 산업 분야를 독점하는 걸 법으로 금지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하지만 유니온페이의 경우 기존에 존재하던 수많은 카드사들이 공산당에 의해 강제로 통폐합된 후 등장했고 2002년부터 10여 년간 중국 공산당을 등에 업고 중국 내의 모든 카드 결제를 독점적으로 관리했습니다. 지금은 중국 내 독점이 허용되지 않아 아멕스와 마스터카드가 중국에 진출해 있지만 여전히 유니온페이는 중국 내에서 결제하면 1등 브랜드로 남아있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중국인들이 많이 방문하는 여행지에서 유니온페이를 찾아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전세계 여러 곳의 매장과 가게에서 유니온페이 로고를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중국 관광객들은 해외여행에서 돈을 많이 쓰는 것으로 유명한데 유니온페이를 사용해 중국 고객들을 유치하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2022년 발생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카드사들은 러시아에서 모두 철수했습니다. 유니온페이는 대러 경제 제재에 동참하지 않는 유일한 신용카드 업체였지만 결국 다른 국가들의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2022년 4월 러시아에서 철수했죠. 유니온페이는 2005년 처음 우리나라에 진출하면서 타 브랜드와의 점유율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해외 결제 수수료를 면제해왔습니다. 그러나 2016년 말부터 수수료 면제를 없애고 카드 결제 수수료를 붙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현재는 유니온페이 로고가 새겨진 카드로 결제하면 중국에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유니온페이가 다른 결제 시스템 브랜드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 공산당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겁니다. 유니온페이는 화웨이 같은 다른 중국 기업처럼 애초에 중국 공산당의 보호하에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은련카드로 결제하면 이용 내역이 본사의 서버에 저장이 되는데 중국 공산당과 공안 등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이 기록들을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산당의 힘이라는 것이 느껴지는 순간이네요. 내 일거수일투족을 다른 사람에게 널리 보여주고 싶은 사람은 아마 없지 않을까요? 중국 내에서 널리 사용되고 한국에서도 유니온페이 로고가 찍힌 카드를 쉽게 발급받을 수 있지만 왠지 중국 여행을 간다면 현금을 사용해야 할 것 같네요.
대부분의 유니온페이가 이중통화카드, 다시 말해 두 가지 화폐 단위로 거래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한국에서 발급된 유니온페이 카드는 중국 위안화와 원화로 결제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중국을 여행하는 사람들에게는 매우 유용하겠지만 뒤집어 생각해보면 카드 결제에도 중화사상이 숨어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기축통화인 킹달러에 비하면 수준이 높지 않은 위안화가 카드 결제의 기준통화라는 건 중국인들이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하나의 예시라고 할 수 있겠죠. 앞으로도 유니온페이는 거대한 중국 인구를 등에 업고 계속 성장해 나가겠지만 과연 중국 이외의 국가들에서 신뢰를 얻을 수 있을까요? 유니온페이가 어떤 길을 걷게 될지 매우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 신용카드는 인류의 삶에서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현금이나 현물을 잃어버릴 걱정 없이 가벼운 카드 하나면 어디서든 결제가 가능하죠. 이런 신용카드가 탄생한 것은 미국이지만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는 자체적인 신용카드 브랜드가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일본 출신의 JCB입니다. 1961년 탄생의 모국인 일본을 포함해 중국과 태국, 인도네시아 등지에서 이용이 가능한 이 브랜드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JCB는 1961년 일본 내 3개의 은행이 합작해 일본의 국제항공사인 일본항공의 독점카드로 일본에서 설립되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비행기를 통한 해외여행이 활발해지고 있었고 많은 외국의 관광객들이 일본을 방문하는 동시에 많은 일본인들이 해외로 나가는 상황이었죠. 비자나 마스터카드 같은 결제 네트워크의 선두주자들을 보면서 일본 기업들은 자체적인 결제 네트워크가 필요하다고 느꼈죠. JCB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탄생했으며 머지않아 일본 내에서 독보적인 회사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습니다. JCB의 로고를 보면 파랑, 빨강, 초록 3색이 조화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는 JCB가 처음 설립될 당시 공동 출자를 했던 세 은행을 대표하는 색이죠. 유니온페이랑 헷갈리면 곤란합니다. JCB는 180개국에서 인정되는 신용카드로 비자나 마스터카드처럼 세계에서 널리 사용되는 브랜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1억 3,800만 명 이상의 카드 회원을 보유하고 있고 가입된 가맹점만 1억 개가 넘죠. 특히 최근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일본 여행에서 매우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인데요. 현재는 유니온페이에 이어 아시아 시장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이런 수치들은 JCB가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고 다른 기업들을 상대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증명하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JCB가 성장할 수 있었던 요인 중 하나는 바로 수수료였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비자나 마스터카드 같은 회사들은 자사의 로고가 찍힌 카드로 결제가 되면 일부 금액을 수수료로 가져갑니다. 하지만 JCB는 해외에서 결제되는 금액에 대한 수수료를 받지 않습니다. 카드 수수료가 없으니 물건을 판매하는 상인들이 좋아할 거고 JCB의 결제 네트워크는 점점 확장되어 갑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의 JCB가 등장할 수 있었죠.
JCB가 일본 회사니 물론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지역에서 널리 사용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북미와 유럽에도 일찌감치 진출해 발을 넓혀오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홈그라운드인 일본만큼 널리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JCB는 다른 카드사들과 손을 잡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다른 카드사들의 결제망이 깔려있으면 그 장소에서 JCB의 카드도 같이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건데요. 반대로 일본에 진출하는 다른 카드사들도 일본 내에서 JCB의 네트워크를 활용해 자사의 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한마디로 서로 돕고 돕는 셈이죠. JCB가 소비자에게 인기 있는 이유가 궁금하신가요? 아마 그들이 철저하게 소비자의 입장에서 그들이 원하는 것을 제공해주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JCB는 소비자 중심적인 혜택 제공으로 이름이 알려져 있는데 특히 일본 현지에서 다양한 서비스와 프로모션을 제공하고 있죠. 그중 하나가 일본 관광객들을 위한 여행 가이드북인데요. 신용카드 회사에서 여행 가이드북이라니 타이어 회사가 맛집 소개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또한 인도네시아의 부유층을 대상으로 말레이시아 의료관광 할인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죠. 뭔가 해주세요 아저씨 같은데요. 일본 내에서 거래되는 결제의 25%가 JCB로 이루어집니다. 일본이 현금 거래를 많이 한다는 걸 생각해보면 4건 중 1건이 JCB의 카드로 이루어진다는 게 놀랍네요. 시대가 변하면서 결제도 변화해왔습니다. 현금에서 신용카드로 그리고 디지털 결제로 대세가 변화하고 있지요. 물론 JCB도 이런 변화에 발맞춰 움직이고 있습니다. JCB는 일본과 대만에서 애플페이를 지원하고 일본 내에서 구글페이도 지원합니다. 또한 자체적인 비접촉 결제 방식을 보유해 소비자가 원한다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죠. 물론 경쟁사인 비자와 마스터카드도 소위 말하는 페이를 개발하고 내세우고 있지만 아시아 지역에서는 그렇게 널리 보급되지 않아서 JCB가 여전히 우위에 있습니다. JCB가 개발 중인 카드 중에 놀라운 게 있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 바로 지문 인증이 내장된 비접촉식 결제 카드입니다. 사용자가 지문을 등록해두고 인증을 완료하기 위해 결제할 때 카드에 내장된 센서 위치에 엄지손가락을 놓기만 하면 됩니다. 지문 정보는 카드에 안전하게 저장되며 인증 처리도 카드에 의해 수행되므로 기존의 결제 단말기를 사용해도 무방하죠. 여전히 JCB는 일본 내 최초 신용카드 회사이자 결제 네트워크의 선두주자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신용카드의 본고장인 미국 회사들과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JCB, 막연하게 로고만 보며 무슨 회사일까 궁금했다면 이번 기회에 그 의문은 다 해결했기를 빕니다. 아쉽게도 국내에서는 JCB 로고가 찍힌 카드를 만들기 쉽지 않은 편이지만 그래도 일본 여행을 갈 때 JCB가 있다면 한결 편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두면 좋겠네요.